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요, 컨트롤 키를 이용한 컴맹 필수 단축키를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컨트롤 키를 저번에 키보드 사용법에서 잠깐 가르쳐 드린 적이 있는데 조금 더 확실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트롤 키는요, 이렇게 생긴 키예요. 이 컨트롤 키는 이 컨트롤 키만 누른다고 해서 아무 일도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다른 키와 함께 사용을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조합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컨트롤 키를 조금 재밌게 말씀드리면 바람둥이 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키하고도 놀고 이 키하고도 놀고 이 키하고도 놀고 이런 식으로 반드시 꼭 솔로가 아닌 다른 키와 섞어서 사용해야 하는 조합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볼 거는요, 우리가 제일 제일 많이 쓰게 되는 복사 붙여넣기 키인데요. 컨트롤과 C, 컨트롤과 V를 이용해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홍글을 켜볼게요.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컴온스쿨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지금 컨트롤 키를 누르고 휠을 이렇게 돌려보면은 종이를 작게 보실 수 있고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저번 시간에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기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컨트롤만 누른다고 무슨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우스의 휠을 함께 돌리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단축키인데요. 꼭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서 컴온스쿨이라는 글자를 아래에도 많이 적어서 인쇄용지에다가 뽑고 싶어요. 그런데 아직 이렇게 종이에 여백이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원래는 엔터를 쳐서 다시 컴온스쿨이라고 입력을 하셔서 이렇게 다 쓰시고 난 뒤에 인쇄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사용해 볼 거예요. 자, 먼저 왼쪽 마우스로 꾹 드래그해서 이렇게 블럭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과 C를 눌러주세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알파벳 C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피가 된 거예요. 카피가 복사죠. 자, 그러면 엔터를 한번 쳐주세요.
엔터를 치면 이렇게 아랫줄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을 또 누른 상태에서 V를 한번 눌러보세요. V. 그랬더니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컨트롤 V는 붙여넣기의 단축키입니다. 엔터를 다시 한번 치고요. 이 아랫줄에다가 또 컨트롤 V를 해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또 붙여넣기가 됐죠. 그런데 엔터를 안 치고 그냥 컨트롤 V를 하면 줄바꿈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실수를 해서 되돌아가고 싶어요. 되돌아가실 때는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요. 컨트롤 Z를 눌러주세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알파벳 Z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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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하면서 이전 상황으로 되돌아가기가 되는 단축키입니다. 컨트롤 Z는 컴맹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필수 단축키 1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실수를 하겠죠? 실수를 했을 때 되돌아갈 수 있는 키는 컨트롤 Z키입니다. 직접 한번 단축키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